잠깐 타이머 아직 안 했어.
아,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정탐꾼들이 해주세요.
그럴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정탐꾼들 아, 아닌가?
네. 어, 그러면은 거기 아.
자, 손을 잡읍시다.
한시. 넓게, 넓게.
끝! 아! 소리 소리 소리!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시만. 여기 하은 선생님 어디 갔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또 없어졌어?
잠시만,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그거 사역방 방이니까.
아니 왜 우리가 왜 모이는 거야?
맞아, 맞아. 오른쪽이 맞죠?
어.
아, 다시 갑시다. 슈슈슈슈. 어, 뒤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어, 잠깐, 누가 박수를 <laughs> 이렇게 소심하게 친다고?
뒤로 가, 뒤로 가라, 뒤로 가라. 뒤로 가라.
<laughs>
야, 누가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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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만큼 쳐라.
더.
잠깐, 여기가 어딘데 벌써 도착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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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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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야?
아, 이거 좀 화난다.
소리 지르기 없기, 나 무서워.
야, 여기, 여기 벽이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야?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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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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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넓게.
끝! 아, 소리, 소리, 소리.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시만. 여기 하은 선생님 어디 갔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또 없어졌어?
잠시만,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그거 사역방 방이니까.
아니 왜 우리가 왜 모이는 거야?
맞아, 맞아. 오른쪽이 맞죠?
어.
아, 다시 갑시다. 슈슈슈슈. 어, 뒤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어, 잠깐, 누가 박수를 <laughs> 이렇게 소심하게 친다고?
뒤로 가, 뒤로 가라, 뒤로 가라. 뒤로 가라.
<laughs>
야, 누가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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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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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잠깐, 여기가 어딘데 벌써 도착했어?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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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벌써
끝.
와, 왜 못 잡았지?
아, 힘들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규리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우리가 한 이 게임은 성경 여호수아에 나오는 라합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이 게임 속에서의 라합처럼 성경 속에서의 라합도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어요. 왜냐하면 이 라합에게는 눈앞에 놓인 크고 강한 칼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더 크고 두려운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두려운 일이 있나요? 그 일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크고 강하신 분이십니다. 이 성경 속의 라합처럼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 you are the one.